환경기념일로 배우는 열두달 환경교육. 2월 세계 북극곰의 날.
만약 지금과 같은 환경오염이 계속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2030년까지 북극의 여름에는 얼음이 사라지고 2050년이 되면
북극곰의 3분의 1이 멸종될 거예요.
100년 후에는
북극곰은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북극곰들이 모두 다 사라지기 전에 우리를 도와줄 수 있겠니?
기후위기에 처한 북극곰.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